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김종열 선수 다시 자 3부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 보시면 자, 현대에서 자, 차, 전기차 자, 시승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시승 서비스. 자, 볼까요? 자, 꽃밭 정원. 와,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하트 뿅뿅. 무대에서는 자, 지금 노래자랑을 하고 있네. 노래자랑. 자, 많은 화원들이 있고요. 와, 우리 귀여운 어린이들이 놀러 왔어요. 자, 많이 놀러 오세요, 우리 친구들. 와, 귀엽다. 자, 보이시나요? 자, 아름다운 나무들도 많고요. 자, 이쁜 꽃들도 많고요. 자, 화분들도 자, 많습니다.
어디 이 나무.
와, 이야. 자, 현재 자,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네, 멋진 공연을 이렇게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무대 앞쪽에 오셔서 편안한 휴식 공간이 있으니까 오셔서 또 쉬시면서 네, 또 멋진 음악 공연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이어서 바로 그 이적과 정인의 또 Before Sunrise라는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주세요.
그 밤일은 자꾸 생각하지 말아요. 생각하면 자꾸 그 생각이 커져요. 그 밤일은 자꾸 생각하지 말아요. 그럴수록 쓸쓸해듯 자연스러웠던.
와, 여기는 로봇 정원입니다. 로봇 정원.
밤일은 자꾸 생각하면 안 돼요.
신기하네요, 로봇 정원.
우리가 다시 만날 수도 없잖아요. 그 밤일은 자꾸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럴수록 더 슬퍼져요.
와, 자, 2부에서 자, 김종열 선수가 왔다 갔다 한 곳이죠. 자, 여기 보세요. 와, 보시면 자, 많이들 아이들부터 자, 어른들까지 많이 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정원 박람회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자, 이쁜 자, 정원 박람회가 있네요. 다시 한번 자, 볼게요. 와, 자, 여기 보시면 자, 좀 아름다워요. 여기가 나무로 자, 잘 만들어 놨어요. 정원을 보시면 자, 이렇게 자, 이쁘게 만들었네요, 정원을. 와, 시원하게 자, 이렇게 정원을 만들었어요.
와, 선인장들도 자, 이렇게 오늘같이 무더운 날 선인장 사막입니다. 와. 자, 이렇게 정원박람회 3부를 마칠게요. 자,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가족들과 함께 자, 놀러 오세요. 자, 김종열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